올리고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구마유시입니다. 깜찍하게
Cute하게 그게 바로 구마유시겠죠. 구마유시 사실 최근에 또 경기력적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다양한 조커 픽 기용에 있어서 닐라와 케이틀린으로 지난 경기에서도 멋진 활약을 보였어요. 또 상대가 전차라면 여긴 전어가 있으니까 오늘 bottom 쪽에서 보여준 그런 조커 픽의 기용이라던가 놀라운 경기력을 통해서 상대 bottom과의 승부에서 우위에 선
음? 바로 딜라이트입니다.
네, 올프로 세컨 서포터 딜라이트입니다. 요즘같이 이 서포터의 중요성이 올라간 메타가 없었다고 저는 보거든요.
네.
그리고 그러한 메타에서 누구보다도 당당하게 자신을 뽐낸 선수가 바로 이 선수입니다. 피오지 칠백 점, 그리고 또 강팀, 쟁쟁한 파트너들 사이에서 자, 자신을 보여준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닌데 적적해냈습니다. 딜라이트의 시원한 이니시로 팀을 승리를 이끌 준비를 다 했을 거예요.
그렇습니다. 다양한 이니시 그리고 뭐 놀라운 장면들 딜라이트 보여준다면 그 반대편의 이 선수 정말 말도 안 되는 또 세면폭으로 상대편을 괴롭힐 줄 아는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티원의 케리아입니다.
네, 케리아입니다. bottom 쪽에서 다재다능이 필요해진다면 역시나 케리아가 가지고 있는 다재다능을 얕볼 수가 없겠죠. 그 누구보다도 다재다능한 서포터라는 평가가 아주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는 선수인데요. 특히나 티원이 bottom 쪽에서 피니시를 날 때 기용하는 케이틀린이 있다면 그 케이틀린 옆에서 럭스와 브라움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케리아 선수의 챔피언 숙련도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bottom에서 과연 케리아가 어떤 서포터로 어떤 형태로 게임을 풀어나갈지를 주-, 풀어나갈지를 또 많은 선-, 많은 팬분들이 주목을 하시겠죠.
도대체 어떤 포지션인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그만큼 매력적인 장면을 많이 보여주는데 분명히 정규 스플릿 기준에서는 정말 더 강력한 체급으로 굉장한 모습을 보였던 이 한화생명 쪽으로 눈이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거든요.
맞습니다. 그렇게 한화생명 정말 자신감 있게 오늘의 경기를 맞이할 것 같고요. 팬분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응원을 가득해 주신 것 같은데 역시나 이쪽 굉장히 무섭죠.
아, 그렇습니다. 이거 토너먼트라는 이름의 경기가 시작됐을 때 가장 피하고 싶은 팀 중에 한 팀이 바로 이 티원인데요.
맞습니다. 결국 티원이